자, 안녕. 어느덧 벌써 11강 7번이야. 그때도 말했지만 이 11강은 12번까지 있는 그지 같은 놈이기 때문에 그죠? 이제 7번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자, 1번부터 5번까지 먼저 정리를 하고 오세요. 정리하고 오면 내려갈게요. 자, 6번부터 9번까지 정리하면 됩니다. 6번부터 9번까지예요. 자, 9번까지 정리 다 했으면 이제 내려갈게요. 어차피 정지시켜놓고 정리하는 거니까, 그죠? 천천히 정리하고 내려와. 자, 마지막 12번까지야. 12번까지 정리하고 올라갈게요. 자, 정리를 다 했으면 이제 올라갈게요. 자, 해석을 해볼 텐데 너는 알고 있니? 뭐를? 지퍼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아니? 그렇다면 수세식 변기는 어떠냐? 이러한 물질들은 굉장히 충분히 간단해 보이지. 기본적인 것처럼 보이지. 그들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아닌 것은 정확히 고도의 지능이 필요로 하는 일은 아니야. 그죠? 자, 그러나 사람들은 대단히 과대평가하고 있는 거지. 그들의 이해를, 뭐에 대한 이해를, 이렇게 간단한 아이템들이 어떻게 기능하는지에 대한 그들의 이해를 과대평가한대. 나 그거 알아. 뭐 이런 식으로 하겠지. 그죠? 자, 그래서 한 연구에서 요 사람들은 물어봤대. 사람들한테 뭐 해달라고? 1부터 7까지 평가해달라고. 뭐를? 얼마나 잘 그들이 알고 있는지, 뭐를? 이러한 물체들의 작동에 대해서 작동을 얼마나 잘 아는지 1부터 7까지 평가해달라고 사람들에게 요구를 했대. 그죠? 자, 그런 다음에 그들은 물어봤지. 참가자들한테 뭐라고? 실제로 세부적으로 설명해 달라고, 어떻게 작동하는지. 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할 수가 없었대. 어떻게 작동했는지 설명을 할 수가 없었겠죠? 자, 그리고 나서 그들이 그 질문을 다시 뭐 재방문하는 거니까 질문이 다시 논의되는 걸 요구받았을 때 얼마나 잘 이해했는지 아까 물어봤잖아. 그걸 다시 물어봤을 때 피실험자들은 극적으로 그들의 비율을 낮췄다라는 내용이에요. 그죠? 자, 그 다음에 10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이 분이 심리학자인 이분이 수행을 했대. 비슷한 실험을. 어떤 실험이었냐면 학생들한테 설명해 달라고 요구한 거야. 뭐 하면서? 작동 원리를 대략 그리면서 어떻게 자전거가 작동하는지. 그러니까 되게 간단해 보이는데 막상 그 원리를 설명하려고 하면 힘들다. 뭐 요런 거겠죠. 그죠? 자, 그래서 요 밑에 내려오면 이런 결과는 충격을 줬지. 많은 사람들이 그 일을 완료하지를 못한 거야. 비록 그 자전거가 우리의 일상생활에 친숙한 물체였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지. 그래서 이러한 현상, 어떤 현상이냐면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야. 뭐라고 생각하는 거? 그들이 실제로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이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 현상이야. 그죠? 이 현상이겠죠. 그죠? 그래서 그 현상이 뭐로 알려져 있냐면 설명의 깊이에 대한 착각으로 알려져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아는 거랑 설명하는 거랑은 다른 거지. 그죠? 자, 이 8번으로 넘어갈게요. 8번. 자, 8번에 1번부터 3번까지 정리하고 오세요. 1번부터 3번까지. 8번이고 1번부터 3번까지 정리하고 내려갈게요. 자, 5번까지 정리를 해볼게. 자, 5번까지 정리를 했으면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번까지 정리하면 끝이에요. 자, 7번까지 정리를 하고요. 1번으로 올라갈게요. 자, 해석을 해볼게요. 자, 텔레비전은 뇌를 바꿨대. 어떤 방식으로 바꾸냐면 아이들을 밀어넣는 거야. 어디로? 학습장애 상태로 밀어넣는 방식으로 뇌를 바꿀지도 모른다라는 거. 이 사람이 말하기를 뭐라고 했냐면 TV 수상기, 특히 민간 방송의 TV는 그것의 자, 현명한 사용이지. 뭐에 대한 거? 볼게요. 민간 방송의 텔레비전인데 현명한 사용이야. 뭐에 대한 현명한 사용이냐면 연속적으로 바뀌는 뭐야, 연속 뭐야, 지속적으로 바뀌는 짧은 장면들의 현명한 사용을 가지고 있는 민간 방송은 그죠? 가진다는 거야. 뭐를 가지냐? 우리의 주의를 가진대. 잡고 있대. 뭐로? 지속적인 감각의 폭격하면서, 폭격에 의해서. 그 폭격이 어떤 거냐면 뭐 정향 반응, 지시 반응, 뭐 동물에게 새로운 자극이나 상황을 제공했을 때 나타나는 각성 반응을 최대화하는 이런 감각의 폭격을 하면서 우리의 관심을 잡고 있다. 주의를 계속 끈다라는 이야기겠지. 그죠? 그러니까 진짜 장면이 엄청 많이 바뀌긴 하지. 그죠? 그래서 이 아이들 쇼의 제작자는 특히나 좋아해. 뭐를 좋아하냐면 사용하는 걸 좋아해. 뭐를? 지각의 속임수를 사용하는 걸 좋아해. 누구한테? 뭘 하기 위해서? 아이들의 관심을 얻기 위해서. 그래서 아이들의 관심을 뒤흔드는 것은, 그죠? 이끌어 뭐를 이끄냐면 아이들의 이 주의 기간을 단축을 이끈다라는 이야기. 그래서 그거는 사람들한테 힘들어. 뭐가 힘드냐면 하나에 집중하는 것이 힘들어. 뭐 할 때? 그들이 그의 주의를 뭐 할 때? 당할 때. 뭐 하게 당하냐면 빼앗기는 거지. 그들의 주의가 빼앗겨질 때 뭐에 의해서? 더 훨씬 더 재밌는 혹은 신기한 것에 의해서 그들의 관심이 빼앗겨질 때. 자, 마침내 결과적으로 아이들은 뭐를 하냐면 굴복을 하는 거야. 이러한 요구에, 그죠? 관심에 대한 뭐라 해야 될까? 관심에 대한 요구에 굴복하고 그 다음에 그 흐름을 따르도록 따른다라는 이야기. 그죠? 그래서 그들은 뭐를 하냐면 수동적이게 된대. 생각하면서 뭐를 생각할 때냐면 소용이 없다라는 거야. 뭐가? 어떤 것이라도 그 하나, 어떤 하나라도 분석하려고 애쓰는 것이 무가치하다, 소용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수동적이게 된대. 왜냐하면 또 다른 것이 따라서 나타나고 첫 번째 거를 대체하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A를 실컷 분석을 했어. 근데 바로 다음에 C, D, E가 나오는데 이걸 분석해봐야 소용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능동적인 게 아니라 수동적으로 바뀐다라는 이야기. 자, 9번으로 건너가 볼게요. 자, 9번에 1번부터 4번까지 먼저 정리해보고 오세요. 1번부터 4번이에요.
자, 5번부터 8번까지도 정리를 하면 되고요. 자, 8번까지 정리를 다 했으면 이제 두 개 남았어. 10번까지만 하면 돼서 두 개만 남았어. 내려갈게요. 자, 10번까지. 자, 이거만 하면 이제 끝나요. 자, 다 했으면 이제 위로 올라가서 해석을 한번 볼게요. 자, 연구에서 이 사람이 보여줬대. 뭘 보여줬냐면 실험 활동에 뭐 실험의 이론 의존성을 보여줬다 라는 거. 자, 그들은 아이들한테 물어봤어. 뭐 해달라고? 이 나무 블록의 균형을 잡으라고. 어디에서? 좁은 금속 레일 위에서. 자, 다수의 블록들은 가지고 있어. 어떻게 했냐면 다수의 블록들은 그들의 무게를 고르게 분배되었어. 그죠? 뭐 할 수 있도록? 그들이 균형을 맞출 수 있도록. 어떻게? 그들의 기하학적 중심에. 이게 뭔 개소리야. 자, 그들의 기하학적 중심에서 균형을 유지했다라는 거예요. 왜? 그들의 무게가 고르게 분배가 되어 있었거든. 다수의 블럭이. 그죠? 근데 다른 블록은 가지고 있는 거야. 뭘 가지고 있냐면 보이거나 혹은 보이지 않는 무게 추가 있대. 한쪽 끝에. 뭐 하도록? 그들이 그 중심에서 크게 벗어난 곳에서 균형을 유지하도록. 그러니까 몇 개, 그러니까 진짜 많은 것들은 한 10개 정도는 중간에서 이렇게 세울 수 있는데 그 중에 한 개가 끝에 달려 있어갖고 이 중심에다가 놓으면 균형이 안 맞는 거야. 그래서 가장 어린 아이들은 이론을 뭐 하고 있지 않냐면 이론을 갖고 있지 않은 것처럼 보였어. 왜냐하면 그 어린 아이들은 쉽게 간단히 블럭을 움직였어. 뭐 할 때까지? 균형이 맞춰질 때까지. 근데 6살에서 7살이 되는 대부분의 아이들은 강한 이론을 채택한 것처럼 보이는데 그 강한 이론이 어디냐면 사물이라는 게 어디에서? 중심에서 균형을 잡는다라는 그 이론을 채택한 것처럼 보인다라는 거야. 이 아이들은 놨어. 블록을 어디에다 놨냐면 레일 위에다 놨는데 그들의 그 센터에다가 블록을 중심에 맞춰서 레일 위에 올렸지. 그러니까 이 평범한 보통의 블록에서는 이러한 데이터 중심에 맞춰서 레일 위에 올려놓은 그 결과들이 이 이론에는 잘 맞았지. 그죠? 잘 맞춰졌어. 근데 이 이론이 효과가 없는 거야. 뭐? 이 균형이 잡히지 않는 블록에는. 아까 그 한두 개 정도는 그렇다고 했잖아. 그래서 이 강한 이론을 선택한 것으로 보이는 6살, 7살짜리 애들은 기하학적 중심 이론을 고수했고 그 다음에 균형 잡히지 않은 그 블록을 어디에다 놨냐면 제쳐놨대. 뭘로? 불가능한 그 균형 잡는 게 불가능한 걸로. 그러니까 내 이론에 안 맞으니까 어 얘는 안 되는 애구나라고 생각을 해버리고 아예 다른 데다 옮길 생각조차도 안 하는 거야. 자, 따라서 우리는 비슷한 뭐 경우를 가지고 있는데 어떤 경우냐면 6살, 7살 아이들의 실험이 유도되는 거야. 뭐에 의해서? 이론에 의해서. 그리고 뭐 할 때 데이터가 이론에 맞지 않을 때 아이들은 조정한대. 뭐 하는 게 아니라 이 불균형한 블록을 포함하지 않음으로써 그 데이터를 조정한다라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원래는 그걸 이제 맞춰봐야 되는데 이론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론과 맞지 않는 거 그냥 제쳐놓는 그런 사례를 얻을 수 있게 된 거지, 우리가. 자, 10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10번이고 1번부터 3번까지 정리하면 되는데 저 매치가 중간에 잘렸거든. 더 써야 되는데 조금 내려갈게요. 1번부터 3번까지 일단 정리를 하고 내려갈게요. 아까 매치 쓰다가 말아가지고 요거 한 3개만 더 쓰면 돼. 상대하다, 짝짓다, 일치하다가 아까 안 보였거든. 요거만 더 쓰면 돼. 썼으면 4번으로 내려갈게요. 자, 6번까지 정리를 해볼게요. 6번까지. 자, 정리를 다 했으면 1번으로 올라와서 해석을 할게요. 자, 해석을 해볼게요. 자, 그래서 어린 길 사육되는 숫소들은 드물게 자란대. 뭐 주위에서? 무리네 아비소 주위에서 거의 자라지 않는데. 그러니까 다 비슷비슷한 애들끼리 자라지 뭐 나이가 있는 약간 뭐 다 자란 숫소랑은 같이 살 일이 없는 거야. 그래서 그들은 기회가 없대. 어떤 기회를? 더 나이 든 사람과 나이 들고 그다음에 강한 숫소와 싸울 기회, 뭐 싸우면서 노는 싸움놀이를 할 기회가 없고 그다음에 뭐야, 이거 관찰할 기회가 없는 거야. 무리네 그 숫소들을 뭐로서 롤모델로서 관찰할 기회도 없는 거야.
대신에 그들은 무리를 지어, 함께 무리를 지어 어디에서? 사육우리나 아니면 목초지에서 그들이 씨름을 하는 거지. 뭘 가지고? 그들의 장난스런 또래와 씨름할 수 있는 그런 곳에서 무리를 짓는 거지. 때문에 그들은 동등하게 대결을 한대. 그들은 능력을 발달시키지를 못한대. 각각의 힘을 측정하는 방법인데 뭐 하면서? 단독으로 공격적인 행동을 보이면서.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보면, 그러니까 동등한 애들이기 때문에 동등한 게, 그죠? 동등하게 경기를 하기 때문에 공격적인 행동을 표시하는 것만으로는, 공격적인 행동 그 단독으로는 그들의 힘을 측정할 수 있는 능력을 개발하지를 못했대. 사실 이 좋은 밀치기 시합, 그 우리에서 그런 것들은 뭐가 됐냐면 선호되는 수단이 되었던 거야. 뭐를? 보복하거나 아니면은 그 지루함에 대응하는 방법, 선호되는 방법이 되었다라는 이야기지. 그죠? 지루함에 대응하기 위해서 보복하려는 선호되는 방법이 되었대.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어린 수소들은 배워서 뭘 배웠냐면 지배권 다툼이 해결이 된다고. 뭐에 의해서? 여기까지 갈까? 해결이 된다고. 뭐에 의해서? 이 물리적인 충돌, 싸움에 의해서. 따라서 결과적으로 뭐가 됐냐면 심각한 부상이라던가 아니면은 비싼 대체 소, 뭐보다 야생에서 흔한 것보다 이 얘네들이 더 심각한 부상을 얻거나 아니면은 더 뭐 비싼 대체되는 수소, 심각한 부상과 값비싼 대체 수소를 초래한다라는 거. 왜가 다치니까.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어린 숫소들을 자라게 둬야 돼. 어디에서? 그 나이든 숫소 사이에서, 목초지에서 얘네들을 자라게 두는 것이 그들을 만들 거라는 거야. 뭘 만들어? 더 잘 적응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들에게 기술을 주겠지. 어떤 기술을? 해결할 수 있는 거야. 뭐를? 그 과시를 통해서, 뭐가 아니라 싸움이 아니라 과시를 통해서 많은 지배권 투쟁을 해결할 필요가 있다라는 그 기술을 그들에게 줄 수 있다라는 내용이죠. 그러니까 보고 배운 게 없으니까 자꾸 더 나쁘게 이렇게 되나 봐. 그죠? 왜냐하면 수소들이 있으면은 좀 더 뭐 싸우는 게 아니라 볼 크기를 잰다던가 뭘 다른 것들을 과시하는 걸 있었을 텐데. 그죠? 자, 넘어가 볼게요. 11번으로.
자, 11번이고 3번까지 정리를 할게요. 11번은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별로 없어가지고 금방 할 거예요. 3번까지 정리했으면 내려갈게. 자, 일단 5번까지 정리할게요. 5번까지. 자, 5번까지 정리 다 했으면 내려갈게요. 자, 8번까지만 정리하면 끝나. 그쵸? 뭐 적은 게 별로 없는 거 보면 어렵지 않다는 이야기겠지, 그지? 자, 1번으로 올라가서 해석을 할게요. 자, 의미는 <coughs> 기반을 둔데 어디에다 기반을 두냐면 상징적인 해석에 뭐에 대한 다른 사람의 전달 내용에 대한. 왜냐하면 우리는 다른 사람의 머릿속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이지. 그나 그녀의 의도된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서 머릿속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이고 우리는 우리의 해석에 의존을 해야 돼. 어떤 거? 상징의 사용, 뭐 같은 거? 단어나 말이나 뭐야 제스처라든가 아니면 다른 행동들 어떤 거? 무언가를 의미하는 이런 행동들을 이해하는 데 의존을 하지. 누군가가 말을 해, 나 배고파 라고 말을 할 때 우리는 그 의미를 이해할 수 있어. 비록 우리가 경험은 못하지, 그나 그녀의 배고픔을 직접적으로 경험하지는 못하지만 우리는 그 진술을 동일시한다는 거야. 뭐랑? 우리의 배고픈 그 감정과. 그래서 왜냐하면 우리의 반응, 다른 사람의 전달한 내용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 기반으로 하기 때문이야. 우리의 경험에 기반으로 하고 있고 우리의 의사소통, 뭐 전달 내용의 어려움은 뭐에 기반을 하냐면 다른 해석들이야. 뭐에 대한 다른 해석? 동일한 상징적인 단어나 제스처에 대한 다른 해석들에 기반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거. 우리의 배고픔은 너의 배고픔만큼 긴급한 것은 아닐 수도 있어. 그리고 방의 온도가 나한테, 그죠? 나한테는 춥지 않게 느껴질 수도 있어. 그래서 내 경험적인 배경이나 혹은 느린 인지적 처리 과정, 인지적 과정은 의미하지. 뭐를 의미하냐면 걸린다는 거야. 나한테 시간이 더 걸린데 뭐 하는데? 그 문제에 대한 비슷한 이해에 도달하는데 시간이 걸린다는 거야. 그죠? 그리고 그 너에게는 명백한 것처럼 보이는 그 문제가 나에게 도달하는데 시간이 걸린다라는 걸 의미한다라는 이야기. 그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진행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12번으로 넘어가면 이제 끝이야. 12번으로 갈게. 1번부터 4번까지 정리하고 오세요. 1번부터 4번까지 정리하고 오세요.
5번까지 해야 되나? 자, 아, 5번까지 긴데. 자, 일단 1번부터 4번까지 정리하고 내려갈게. 자, 내려갈게요. 자, 7번까지 정리를 해볼게요. 7번. 마지막은 되게 기네. 자, 7번. 내려갈게. 자, 일단 9번까지 정리를 하고 요거 정리 다음에 이제 11번까지만 정리하면 끝이야. 자, 9번까지 정리했으면 내려갈게요. 자, 마지막 11번이야. 11번까지 정리를 했으면 이제 1번부터 올라가서 한번 해석을 할게요. 아, 이게 마지막에 어렵네, 그지? 자, 올라갈게. 자, 이게 어떤 이야기냐면 중력의 힘은 우리 세계를 지배하는 중력의 힘은 우리를 살게 만들어. 어디에서? 비등방성의 공간에서 살게 만들어. 이게 공간 내에 놓인 사물의 길이나 크기가 위치나 방향에 따라 달라 보이는 현상이야. 즉 다시 말하면 어떤 거냐면 공간은 공간인데 방향에 따라서 역학관계가 달라지는 공간이다라는 거. 자, 그래서 위쪽으로 올라간다라는 것은 의미하지 뭐를 의미하냐면 저항을 극복하는 것을 의미해서 그거는 항상 승리를 나타낸대. 승리래. 그러면 내려가는 거거나 내려가거나 떨어지는 것은 그 밑으로부터 당기는 힘에 굴복하는 거고 그러므로 경험이 되는 거야. 뭐가 경험이 되냐면 수동적인 순응으로서 경험이 되는 거래. 자, 그게 어떤 이야기냐면 공간의 불균등에서 생기는 건데 뭐가 생기냐면 그 다른 위치가 역학적으로는 같지 않다라는 것은 공간의 불균등에서 생겨난다라는 이야기, 따라온다라는 거. 자, 그래서 여기에는 뭐가 있냐면 여기서 자, 물리학은 우리를 도와줄 수 있어. 뭐 하면서? 지목하면서. 뭘 지목하냐면 자, 우리가 뭐 하기 때문에 그 중력의 중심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은 움직이는 것은 뭐가 필요하냐면 물리적인 일을 필요로 하지. 그리고 그 덩어리에서, 그죠? 이런 거 덩어리에서의 이 잠재적인 이 에너지, 그죠? 질량의 요거 볼게요. 그래서 높은 곳에 있는 그 질량은, 여기선 질량일 거예요. 높은 곳에 있는 그 질량의 잠재적인 에너지는 낮은 곳에 있는 것보다는 더 크다라는 이야기야. 그죠?
그래서 볼게요. 자, 겉으로 보기에는 그 특정 일정한 크기나 특정한 크기나 아니면 모양이나 그 물체가 뭐 할수록 수반한다는 거야. 더 많은 무게를 수반한데 뭐 할 때? 그것이 높은 곳에 위치했을 때. 그러니까 크기나 색이나 이런 모양이 똑같긴 한데 그게 위에 있으면 좀 더 무게가 나가 보인다는 거야. 그러므로 그 수직적인 수직 방향에서의 균형은 얻어질 수가 없는 거야. 뭐에 의해서? 그 동등한 물체를 다른 높이에 위치시키면서는 그 균형을 얻을 수가 없대. 왜냐하면 더 높은 물체가 가벼워야 하거든. 그렇죠? 왜냐하면 똑같은 그런 걸 얻으려면, 균형을 얻으려면. 자, 그래서 이게 어떤 이야기냐면 이 실험의 증명이잖아. 자, 어떤 증명이냐면 그 사이즈 크기에 관해서 이 실험적인 증명은 언급이 된대. 누구에 의해서? 이 사람에 의해서. 만약에 누군가가 요구를 받아 뭐 해달라고? 그 수직적인 선을 2등분 해달라고. 그거 측정하는 것 없이 수직적인 선을 2등분 해달라고 요구를 하면 그 사람은 예외 없이 둘 거라는 거야. 뭐를? 그 표시를 높게 둘 거다라는 거야. 이게 요만한 거를 한 반을 나눠주세요 하면 여기다가 쳐야 되는데 정확하게는. 근데 한 요쯤에다 친다는 거야. 왜? 위에 있는 게 더 무거워 보이니까. 자, 그래서 이 라인이 정확하게 만약에 그 라인이 정확하게 2등분이 되어 있잖아. 그러면 그 사람을 설득시키는 거는 어렵다는 거야. 왜? 뭐가 어렵냐면 그 위쪽이 아래쪽보다 더 길지 않다라고 설득시키는 것은 어렵다는 뜻이야. 누가 봐도 위에가 더 길어 보이거든. 자, 이것은 의미하는데 뭘 의미하냐면 누군가가 똑같이 생긴 것을 반으로 나누기를 원하면 그 누군가는 위쪽을 좀 더 짧게 만들 거다라는 이야기. 이해됐나요? 그죠? 자, 여기까지가 마지막이고 다음에는 이제 12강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다들 수고했고요. 끝!